네, 안녕하세요. Part 3 Unit 10 도표 적용독해 2번 문제 들어갑니다. 자, 도표를 보시면 평균 연간 금의 가격에 대한 내용이고요. 그리고 세로축에서는 1온스당 몇 달러에 판매되는지, 가로축에서는 연도가 나와서 이 기간에 따른 금 가격의 변동을 여러분들이 파악을 하실 수 있습니다. The chart above shows, 위에 도표는 보여준다. Changing gold prices, 바뀌는 금의 가격을 from 1970, 1970년부터 to 2007, 2007년까지입니다. These changes can be categorized. 이러한 변화는 뭐 분류될 수 있다. 카테고리화 될 수 있다. 범주별로 나누어질 수 있다. 분류되어질 수 있습니다. Into three main phases. 세 가지 주요한 국면으로 phase, 시기를 말하는 거죠. In the period 1970, 1970년과 and 1980, 80년 사이의 기간에서 gold prices rose sharply. Gold price, 금 가격이 급격히 상승했다. Sharply, 급격히란 뜻이죠. With only slight decline, 약간의 감소만 가지고 from 1974 to 1976, 74년과 76년 사이에 도표에 그대로 나와 있습니다. 2번 During the early portion of the next period, during 뭐뭐 동안이죠. Early portion of 다음 기간의 초기 부분에 있어서 which occurred between 1980 and 2000, 1980년과 2000년 사이 기간의 그 초반부를 말하는 거죠. Gold prices fell. Gold price는 금가격이 떨어졌다. By more than 200 per ounce. Ounce. 그러니까 1온스당 200달러가 넘게 떨어졌다. The largest drop represented on the chart. 가장 큰 하락이었는데 represented, 나타내어진, 과거분사입니다. On the chart에서 나타난 가장 큰 하락세였다. Despite this decline, 이러한 감소, 이러한 하락에도 불구하고 gold prices remained between 300 and 450, 300에서 450 사이에를 유지했다. Remain, 남아 그 상태로 유지했다. 온스당 for this entire phase. 자, 이 전체 기간 동안에 그런데 여기 보면은 1980년에서 2000년 기간의 초기에는 금값이 450달러 이상이었고요. 이 기간 말에는 300달러에 미치지 못했어요. 그래서 이 기간 중에 금값이 300달러에서 450달러 사이를 유지했다라고 언급한 것은 그 3번은 도표 내용과 일치하지 않습니다. 4번 넘어갑니다. In the third phase, 세 번째 국면, 세 번째 기간에 which began in 2001, the price of 2001년에 시작했던 세 번째 국면에서 the price of gold rose steadily. 금의 가격은요, 지속적으로 steadily, 지속적으로 상승했습니다. Reaching an all-time high 2007, 2007년도에 가장 높이 치솟으면서 reaching, 올라가면서 all-time high. However, 그러나 at no time during any of these three phases, 이러한 세 가지의 그런 상황 속에서 three phases, 세 국면, 세 시기 중에 어떤 세 시기 중에서 어떠한 기간 동안에도 the price of gold는 금의 가격은 1000달러를 exceed, 넘지 않았다. At no time이 맨 앞에 나오죠. At no time. 도치구문이에요. At no time이라는 부정어 앞에 나오면서 어떠한 시기에도 없었는데 뭐가 이러한 세 국면 중에 어떤 기간 동안에도 없는 게 뭐야? The price of gold exceed. 금의 가격이 넘어서지 않았다라는 거죠. 그래서 부정어가 앞에 나오면서 주어 동사가 도치되는데 일반 동사일 경우에는 did가 나와서 도치구문을 형성해 준다. 기본적인 도치구문, 부정 도치에 해당됩니다. 금 가격이 상승하지 않았다. 온스당 1000달러까지는 상승하지 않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금 가격에 관련된 내용으로 두 번째 문제 진행이 됐습니다. 즐겁게 공부하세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